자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요, 좀 특별한 주제인데요. 제가, 어, 제가 홍가슴 개미 군체를 주문을 했습니다. 한번 택배 언박싱 해볼게요. 저 진짜 참지 못했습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택배 열었습니다. 자, 안에 개미가 잘 살아있을지 모르겠지만, 와, 지금 이렇게 딱 사육장이랑 같이 딱 개미가 와있네요. 죽진 않았겠지, 설마? 안에 내용물은 더 이상 없는 것 같죠? 네, 내용물은 더 이상 없는 것 같습니다. 제발 살아있길. 깔게요, 이것도. 으아. 뾱뾱이 아주 잘 포장해 주신 것 같은데 잘 살아있겠죠? 으아. 자, 포장지 다 뜯었고요. 음, 안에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, 이거 좀 치워볼게요. 우와, 여왕개미랑 일개미 섞여있죠. 갓 태어난 일개미들도 보입니다. 제가 개미를 잘 모르는데. 안에 쓰레기, 지금 쓰레기가 지금 여기 다 널려있죠, 지금. 와, 지금 워커가 한 다섯 마리 정도 보이고, 여왕 한 마리. 잘 왔습니다, 이 정도면. 아, 근데 쓰레기가 지금 다 널렸네요. 자, 배송도 잘 온 것 같죠? 네, 좋습니다. 아, 죽, 죽을까 혹시 생각하고 있는데 다행히 잘 왔습니다. 자, 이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한국 홍가슴개미인데요. 제가 이거 구매, 참지 못하고 구매했습니다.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. 이거 일 일 만에 잘 배송해주신, 배송해주시고 뾱뾱이로 잘 포장해주신 이거 분양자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싶고, 자, 이제 오늘 영상은 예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안녕.